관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추억을 보고 계신가요?
네. 예전에는 볼이 이렇게, 아유, 이렇게, 이거, 아유, 볼이 얼굴형도 그렇고 정말 괜찮았는데, 이 원피스를 쥐가 뜯어놔가지고 다시 뜨긴 떴는데 그 맛은 안 나.
어, 그 맛이 안 나지.
예, 예.
예. 그 앨범 내려놓으시고 한번 그것도 여름 컬렉션으로 한번 저희 한번
아, 날이 더우니까 그냥 또 시원한.
진짜 등 시원하게 했습니다. <laughs>
너무 시원해서 또 살짝 걸치는 거 이거를 떠봤어요.
네.
이렇게.
아, 그럼 이제 그거 입고 한번 보여주시면 되나요?
같은 색깔.
그거 잠깐 옆으로 그거 해주시고 앞모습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
예.
치마 끝에가 지금 요렇게 꽃몽오리처럼 나폴나폴한데 끈으로 또 한번 이렇게 좀 종여놔서 퍼지지도 않으면서 은근 야하고 이쁘네요. 그럼 겉옷 입은 거 한번 보면서 할게요.
그냥 이거 뭐,
지금 관장 이거 입으시면서 그러는 거야. 좀 덜 먹을 걸 <laughs> 그러시는데 아유 이 정도면 훌륭하죠 뭐. 이게 지금 겉옷 입으신 모습이세요. 이제 시원했던 등은 가려놨는데 그럼
지금 찔끔 있는 거예요? 아,
관장님 은근스레 말씀하시는 거 다 들어가게 해야지. <laughs> 관장님 멘트를 절대 만들지 않으셔요.
시원해 보이죠? 이거 하니까 더.
진짜 이렇게 입으니까 뒤에 등 이제 가까이서 좀 보여드려도 되잖아요.
음. 음.
등 아까는 좀 요게 지금 속으로 요렇게 비치는 그 치마 스타일이었는데 지금 이걸 입으시니까 그 소위 명구스럽게 야했던 시원한 게 없어지면서 정장 옷이 됐어요.
아이, 정장 옷이.
이건 어떤 계기로 짜게 되셨나요?
그냥, 보시는 분 시원해 보이고, 저도 시원하고, 겸사겸사. 그냥, 어쨌거나, 들일 하다 보면은 너무 더우니까 또 시원한 거 뭐 한 가지 해야지 하다 보면 이렇게.
그러면은 다른 무지개 옷같이 색깔 7가지 썼을 때는 무지개라고 하는데 이건 지금 연두와 분홍, 살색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같이 짜여졌어요. 혹시 따로 생각하신 모습이 있으셨나요?
특별한 건 없고요. 그냥 조금 이 정도는 야해도 여름이니까 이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지. 겨울에 이걸 입을 수 없잖아요. 그와 마찬가지로 좀 어쩌면 좀 시원해 보이고 이렇게 실도 좀 덜 들어가고 가볍고 느낌.
예, 진짜 아주 가벼우면서 얇고 이게 통풍 잘 되게 아주 시원한 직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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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도 이자임으로 해갖고 그냥 시원해 보이게.
음.
근데 가까이 오면 그것도 안 되겠다.
안 보여요. 안 보여. 지금 걱정하셔서 그래.
<laughs>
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.
예.
요렇게 지금 매무새가 요렇게 된 거예요.
그러니까
야시럽지 않잖아요. 이런 정도면.
야하죠. 그러니까 보시는 분에 따라서 틀린데 저는 약간 이렇게 튀는, 약간 튄다고 그럴까, 튀는 스타일을 좋아하는 반면에 또 그냥 일할 때는 완전 또 그냥 할머니 그 자체로 또 일하고 또 가끔은 이런, 그러니까 재미라고 해야죠.
음,
일을 순간을 즐기는 거죠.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. 일한 만큼 즐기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.
음, 음.
일만 하면 너무나 또 내 인생이 불쌍하지 않겠어요? 근데 좀 이렇게 또 오전에 들에 일하고 또 오후에 앉아서 뜨개질 해서 또 이런 거 만들어서 이렇게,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보시는 분들은 뭐 즐겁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제 자신이 일단 즐겁고 아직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또 다행인 거고요. 그냥 그렇습니다.
예, 관장님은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은 그러면 밭에 나가시는 것보다 좀 앉아서 이렇게 여유를 좀 즐기시는 건가요?
그런 셈이죠. 이거 그즘 30여 년 전에 떴던 작품들을 보면 또 새로운 느낌. 그러니까 글쎄요, 저는 이렇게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람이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에 뒷모습에 또 많이 이렇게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야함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아름다움, 야함과 아름다움의 또 그런 것도 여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또 조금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.
네, 하여간 뵙기에 좋고요. 지금 저 앨범은 사실 제가 여러 번 봤는데 오늘 또 봤는데 이런 게 있었어요 라고 놀랄 정도로 새롭게 느껴져요. 그러니 관장님 당신 스스로는 얼마나 새롭고 또 세월 20년 전, 30년 전이 새록새록 하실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. 지금 요 영상 자체로도 그림 같고 꿈 같은 그런 모습인데요.
이런 영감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우, 제가 감사하죠. 저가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이렇게 무식한 사람이 이렇게 열정이 강한 건지 저도 어느 때는 저가 저 자신이 깜짝깜짝 놀랄 때도 있답니다. 그러니까 열정이 없으면 이 진짜 어느 때는 이제 손가락도 잘 이렇게, 예, 조금 가끔 그럴 때도 있는데도 뜨개질 하는 거는 또 즐거워갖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그 열정이 없으면 누가 하라고 <laughs> 시키면 하겠나요?
뻣뻣하고 굳어요. 음.
돌 쌓는 것도 그렇고. 그러니까 한참 전에 꼬프님께서 그러셨더만 팔자수가 아니라고 <laughs> 왜 멀쩡한 담을 헐어가지고. 근데 그렇게 하면 몸과 마음이 가벼운 거예요. 저는 일이 중독인가 봐요. 아마 그런 것 같아. 일을 하는 거를 즐기는 거. 중독이라긴 그렇고 즐기는 거죠.
어차피 하실 일 즐긴다면 더 좋고요. 시골 일이라는 게 끝도 없다는 것도 사실은 알고 있잖아요. 간장이 지금 여름 뭐 소위 저희 표현대로 특집이라고 하는데 더 보여주실 게 있을까요?
아, 무지개, 그러니까 무지개 옷 또 한 가지 해놓은 거 있어요.
어, 그럼 한 번 더 해주실 수 있어요?
아, 그건 승아님하고 같이 하죠.
아유.
같이, 아, 그래요. 승아님하고 같이 하면 좋겠네요. 아, 그럽시다. 예, 감사합니다.